여기는 북한 함경북도 라선시. 북한 사회의 변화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는 시장입니다. 가지런히 정리된 상품들이 눈에 띄는데요. 과거 시장과는 또 다른 모습입니다. 시장 안쪽으로 좀 더 들어서자 파란 조끼를 갖춰 입은 상인들이 눈에 띕니다. 당국의 공식 허가를 받아 장사하는 상인들인데요. 시장 초입에서 봤던 상인들과 구분이 됩니다. 물건 거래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이 키로에 몇 마리죠?
한 킬로면 한 4마리, 5마리.
15시. 그래도 이게 한 킬로 삽시다.
이거
얼마인가?
젊은 상인은 신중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얼마나 나왔을까요?
36원입니다. 많지도 않습니다.
36원?
예.
35원 하십시오. 35원.
100위안짜리 중국 화폐, 중국 위안화 거래가 아주 익숙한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중국 위안화가 북한 원화를 대체한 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닌 듯합니다.
이날
요거하고 요거 세 마리야.
이모 가오면 이거 그래 50원인데 내면 못 드시겠어.
50원에 다 가지세요, 요거. 50원에 다 가지세요.
그러면 50원인데.
50원에 다 쓰세요, 50원이다. 가지세요, 그죠?
하나도 되는데 못 먹습니다.
예? 30에. 30에. 하나도 안 돼. 30 고조입니다. 이거 다 드세요.
야, 사람가?
야, 내 저녁 가길래.
못 먹.
거스름돈을 찾는 상인. 목에 맨 명찰이 눈에 띕니다. 매대를 사용하는 상인들에게 지급되는 명찰인데요. 본인 사진과 이름, 매대 좌석번호 등이 적혀 있습니다. 일종의 장사 허가증 같은 거라고 하네요. 어색한 중국어 호객 행위도 눈에 띕니다. 시장의 또 다른 한켠.
이동무 일단 전화번호.
아까 어떻게 노란 거만?
노란 거만이 20개.
노란 거만? 예, 요거만. 그러니까 20개. 뭐가 있는 혹시 같이 부산 내일 모레 아침에. 아무래도 오후에 가니까 그저 12시 전에 계속 오란 말이에요. 라진 호텔에 오는데 전화하란 말이에요.
상품을 배달 주문받는 모습까지 익숙한 일상입니다. 중국 위안화로 표시된 상품 가격도 그렇죠. 공식 시장을 벗어나도 장사 행렬은 끝이 보이지 않는데요. 골목에 줄지어 늘어선 매대에서도 온갖 물건이 판매됩니다. 시장 밖에는 리어카를 세워두고 대기 중인 사람들이 눈에 띄는데요. 이들은 돈을 받고 장사꾼들이 판매할 상품이나 사람들이 구매한 상품을 운반해주곤 합니다. 시장의 발달로 생긴 또 하나의 직업이라고 하네요. 대기근 이후 생존을 위해 북한 주민들이 선택한 시장. 시장은 지금도 변화하고 발전하며 북한 주민들의 의식은 물론 사회 변화의 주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 변화의 중심 시장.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이유입니다.